안녕, 나 동동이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. 하나하나가 오랜만에 집으로 놀러 왔거든요. 근데 와서 하는 게 직접 하는 게 없어요. 다 저 시킵니다. 와서 계속 시켜요. 이게 얼마나 짜증나는지 아십니까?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시켜요. 이렇게 자꾸 시켜 먹으니까 시키는 것에 반대로 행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개구리가 될 거예요. 그럼 가시죠. Let's go! 또 불러 또. 아버! 왜? 뭐? 뭘, 뭘 죽어, 왜 죽어? 뭘 죽어, 뭘 죽어.
어, 나 초코하이도 있.
갖다 드세요.
빨리 갖고 와.
<laughs> 어이가 없네?
아, 빨리 갖고 와!
나 착하니까 까줄게.
아, 빨리 줘.
응.
아, 뭐하냐고!
아, 줄게?
도라지! 아, 빨리! 갖고 와라. 갖고 와!
<laughs> 알았어, 먹어.
꺼져, 꺼져. 그냥 꺼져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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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그냥 꺼져.
먹어, 먹어.
그냥 꺼져. 음.
먹으면 잘 먹어. <laughs>
음.
이제 끝? 너 죽는다며.
에?
죽는다며.
나 안 죽는데?
불렀잖아, 아까.
먹고 싶어서 죽는다고.
아이, 진짜.
야야야야야, 잠깐만.
뭐, 뭐, 왜, 왜, 왜.
충전기 좀 떨어졌어.
아니, 저거는 가져가.
떨어졌어. 아, 빨리.
아니, 옆으로 한번 굴러.
골라?
어. 그쪽으로 말고.
빨리 줘.
와, 어이가 없네? 이거까지 다 해줘야 돼? 아이씨. 자, 충전기.
고마워. 야!
뭐? <laughs>
아이폰이잖아! 아, 빨리 이거!
가져가세요, 직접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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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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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.
아리가또네, 아리가또네, 샹노마, 야!
아, 아이.
고마워.
아휴.
<laughs>
뭐?
나 너무 추워.
어쩌라고.
이거 온도 좀 올려줘. 아, 빨리. 아, 너무 추워. 나 감기 걸려 죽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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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감기 걸려 죽어.
잘 가.
아, 빨리 틀어줘.
그냥 손 뻗으면 되잖아. 에휴, 진짜.
아, 한숨 자게. 빨리. 추워. 미쳤나!
또 오란다!
제가 제가!
<laughs> 죽을래. 아, 추워!
아, 알았어.
아우!
아!
아우, 추워! 빨리, 빨리, 빨리.
진짜 재성이 뭐, 뭐, 뭐 물고기야.
빨리!
아니, 좀 따면서 양말을 왜 던져?
예.
아! 짜증나.
아, 아, 김동현! 나 진짜 힘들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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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 아파? 왜, 왜?
불 꺼줘. 눈이 너무 물려.
눈 안 부시게 해줄게. <laughs> 눈 안 부시게 해줄게. 눈 안 부시게 해줄게.
아, 좋다.
아,
<laughs> 불 꺼줘.
알았어. 불 꺼줄게. 나나, 불 꺼줄게.
어?
불 꺼줄게.
어?
자.
뭐해! 빨리 불 꺼줘! 죽는다. 아! 엄마!
아니, 왜 또 왜?
엄마!
와, 어이가 없네.
엄마!
엄마 안 오죠? 엄마 안 오죠?
개새끼야.
<laughs> 뭐, 뭐야, 뭐야, 뭐야.
엄마 커피 좀 저 거실 테이블에다 좀 타서 놔둬 좀.
어. 아, 알겠어.
엄마 화장실 갔다 올 동안 커피 좀 놔둬.
아, 야.
뭐? 아니, 엄마 하나하나 시켰잖아.
난 못 움직여.
왜?
나는, 나는 갇혔어, 여기. 아, 빨리 커피 타!
아니, 엄마 하나하나 시켰다니까?
엄마가 빨리, 엄마 먹고 싶으시잖아요.
아니, 하나하나 시켰다.
엄마가 드시고 싶으시는데 닌 그것도 못 타?
아니, 하나하나가 시켰.
아, 빨리 타!
왜 날 시켜? 나나, 다 탔어. <laughs> 뭐야? 뭐야? 에? 어, 어, 탔어, 타놨어.
다 탔어?
아니, 왜 날 시키는 거야?
타노스.
엥?
아빠 거까지 탔네?
응.
엄마! 커피 내가 타놨어.
응?
아빠 것도 사줬네?
응, 내가 아빠 거 탔어.
어, 원 플러스 원이야?
엥?
짠!
저, 저, 저기, 저기요? 엄마, 그거 내가 탔어.
어.
뭔 소리야?
아니,
하나가 탔잖아.
내가 탔지.
뭔 소리야, 내가 탔어. 아빠!
누가 탔는지.
내가 탔잖아, 아빠, 아까.
내가 탔지.
하나에 잘 마실게.
어.
아니, 내가 아빠.
하나 누나가 탔는데 왜 그래 이 자식은 그냥.
아니, 아니.
어휴.
강아지들도 등 돌렸어. <laughs>